안녕하세요. 오늘 환상 크리스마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어, 처음부터 왕관, oh my god. 처음부터 날개 쓰기, 쓰기 싫어? 야, 야, 처음부터 날개 쓰이는 거 싫어? 말 안 돼. 좀 화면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오, 난이도는 쉬운데 막상 깨면 성취감이 너무 높아요. 안 짱 높아. 스노우맨. 옆쪽. 이거는 뭐, 이거는 올보드 우렁관 아닙니다. 물론 하긴 했지만 올보드 우렁관. 잠깐 기다렸다가 스, 스, 스리슬쩍, 스리슬쩍, 스리슬쩍 해야 됩니다. 스리슬쩍. 스리슬쩍 다가오. 제가 스리슬쩍 다가갔거든요. 어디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이 학년 때는 창조가 더 잘했는데 지금은 제가 더 잘합니다. 지금, 와우. 후진효과 등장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깨깡 나왔다. <laughs> 아리가리 난 헛합 힙합. 오케이. 오케이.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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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바이바이.